지난 밤 내 꿈에 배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밝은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다 믿기는 장차 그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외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양 내 주님을 보니 앞에 환한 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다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고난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봄 같으나 예수님 내 놀라운 꿈 정녕 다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하늘 만난 길을 여신 참 선지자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죄와 저주에 해방시켜 주신 참 제사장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사단의 권세를 이길 힘을 주신 참 왕이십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출애굽기 30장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0장입니다. 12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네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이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 이 새벽에도 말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 영혼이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로 바뀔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 질병이 없게 하시겠다. 우리는 지금 계속 출애굽기 30장 가지고 우리 강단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선 먼저 분석이 중요하겠다 하죠. 나를 알고 나의 현장을 알고, 예, 또 나의 것, 예, 나의 것이죠. 나의 것을 알고 나의 현장을 알고. 정확한 분석이 필요한 거죠. 이걸 하다 보니까 뭐다 보니까 우리는 계속 자기도 모르게 세상에 빠지게 됩니다. 자기도 모르게 세상에 빠지면서 세상에 이렇게 동화되죠. 그러면 당연히 뭐가 찾아와요? 사단의 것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주십니다. 재앙, 이게 오면은 여러분 재앙이, 질병이 오게 되죠. 이 질병이 없게 해야 된다. 질병이 없게 한다. 그래서 이 질병 없게 하신 유일한 방법이 뭐냐면 생명의 속건제, 그다음에 속전, 생명을 위한 속전을 드려라. 이제 헌금이기도 하고요. 여기에서 영적으로 볼 때는 그리스도를 말하죠. 그리스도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은 나에게 그 어떤 문제가 있는데 여기에서 항상 뭘 발견하면은 복음이 나와져요. 복음이 나와야 되죠. 그래, 복음이 어때 제일 안 나오냐? 제일 복음이 안 될 때 나의 가장 약한 점을 건드릴 때 복음이 안 나옵니다. 내놔라 할 때 아브라함 보고 아들을 내놔라 했습니다. 가장 귀한 독자 아들 내놔라 했습니다. 나에게서 가장 귀한 게 무엇일까요? 나에게서 가장 소중한 게 무엇일까요? 그것을 내놔라 할 때 내가 하나님 원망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 원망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아브라함 고민도 하지 않고 고민했겠죠. 왜 고민 안 했겠습니까? 그다음 그 이튿날로 아들을 땅에 싣고 하인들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갑니다. 저희들이 신학 배웠을 때는 아들을 데리고 절대로 누가 성의하지 않았습니다. 마누라가 얘기했다면 난리 나겠죠. 근데 얘기하지 않고 갑니다. 정상적으로는 아브라함 집에서부터 그 모리아산까지 하루길이라 하는데 사흘길을 갑니다. 사흘길을 갑니다.
그 안에서의 고민과 갈등과 이게 있지 않아요. 근데 거기서 그는 기도했죠. 기도하면서 분명한 건 뭘 하나님이 우리 아들을 드리라 할 때에는 하나님이 이 아들을 살려줄 것을 또한 믿었다고 히브리서에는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그 4일길 간 동안 머리로는 알겠지만 그것을 반복적으로 나에게 확인시키는데 갈등이 오겠어요? 안 오겠어요? 힘들잖아요. 헌금입니다. 교회가 뭔 돈만 그리 필요하냐? 불신앙 있고 왜? 오늘날 사람들에게서 제일 큰 뭐냐면은 순교가 헌금이라고 말 정도 있습니다. 헌금이라고. 헌금, 딱 헌금 얘기할 때 내 안에서 뭔가가 나옵니다. 헌금. 저도 그랬거든요. <laughs> 제가 너무 잘 알거든요. 돈! 이게 나오거든요. 왜? 제일 약하니까, 저에게 있어서는. 그래서 또 우리에게 가장 약한 점이 뭘까요? 내 나라 하는데 우리가 아브라함에게서는 아들이고 우리 현재 사람들에게는 헌금이고 또 시간입니다. 바빠 죽겠는데 예배 드리러 오라 하죠. 바빠 죽겠는데 기도하러 오죠. 바빠 죽겠는데 다락방 하러 온다 하죠. 지금 내가 지금 바쁜데 하나님 앞에 내 나라 할 때에 이때에 가장 큰 고민과 갈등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고민과 갈등. 그런데 하나님이 내 나라 하는데 이거에 대해 전혀 고민도 안 하고 갈등도 안 한다. 정말 그 믿음이 있든지 아니면은 하나님을 무시한다든지 둘 중에 하나거든요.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뭘 아셔야 되냐면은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이걸 뭐 내 나라 할 때는 뭘 얘기하냐면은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이 뭐냐면은 이 나의 주인이 누군지를 확인시키는 겁니다.
내 물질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이 내 마음이 있다. 그러니까 뭐라 하죠? 내 생명을 내놔라. 그리스도 함께 죽어라. 그래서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것을 내놔야 내 자리를, 내 왕의 자리, 내 주인 자리를 내놔야 그리스도께서 내 주인으로 들어와 계시는 거거든요. 항상 여기서 우리가 아셔야 될 건 뭐냐면, 아브라함이 아들을 내놓는다. 아브라함이 100세의 아들을 얻으니까 얼마나 귀엽겠어요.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을 잃어볼 정도로 귀엽단 말이에요. 지금 생활이 어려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굉장히 노예에서 빠져나와 어려워 죽겠는데 헌금하래. 성막 짓는다고. 또 헌금 시간이 아니라 또 시간을 내서 또 투자도 해, 뭔가 하면은 성막 짓는 일도 해야 되죠. 여러 가지 많은 것도 해야 되겠죠. 헌신도 하고 봉사도 하고만 해야 되겠죠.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인을 바꾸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아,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입니다. 그리스도 필요하면 내가 그리스도 앞에 엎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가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라고 나의 주인 자리를 맡기는 거죠. 모든 것을 그리스도 주인 된다고 이게 방향을 틀어갑니다. 아, 그래서 뭐냐면은 교회 봉사에 대해 말합니다. 그래서 교회에 대해서 봉사한다. 회막 봉사. 여기서는 회막 봉사라고 성전을 짓는다라고 하죠. 내 마음의 성전입니다. 내 마음의 성전입니다. 그래서 우선 먼저 내 마음의 성전이고 내가 내 마음의 하나님 나라를 누려야 되겠죠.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내가 있는 곳에 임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진정으로 뭐냐면은 이게 뭐냐면 되어지는, 하지 말라 해도 교회 안에서 되어지는 응답도 일어납니다. 교회에서 여러 가지 한 일들이 많잖아요. 정말로 이게 하면은 그 하는 거 하나도 청소 하나 하는 것도 내가 주를 위해서 봉사하는 것이 참 기쁘고 감사하다 나옵니다. 그런데 상처 딱 돼버리면 내가 교회 와서 이거나 할 일이 사람이야? 이렇게 나옵니다.
교회 와서 내가 뭐 이거나 해야 되냐? 주방 뭐 설거지 아줌마냐? 교회 와서는 방송실 하면 내가 무슨 답 일꾼이냐? 이렇게 나오죠. 은혜 못 받으면 이렇게 나와 버려요. 그러나 정말로 은혜 되면은 뭐 내가 교회 와서 요런 하나 작은 거라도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이 참 은혜로 감사하구나. 여기서 어떤 할지라도 은혜와 감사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평안이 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어떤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느냐? 하나님 이 시대에 가장 원하는 것이죠. 히브리 10장 25절. 말세가 되어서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과 같이 하지 말고 모이기에 더 힘쓰라. 사도행전 1장 6절 보면은 6절 7절 주님이 언제 오든지 신경 쓰지 말고 뭐죠? 기다리라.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죠. 그러면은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이 한 사람으로 인해서 정말 나에게 질병과 재난이 없게 되겠다고 말씀 주셨습니다. 이거는 나의 힘이 아닙니다. 그래서 1장 8절 되는 거죠. 이 언약 잡은 사람들이 1장 14절에 모이게 된 거잖아요. 이들에게 2장 1절에서 47절에 응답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가지를 봅니다. 나의 시간표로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하나님의 응답 속으로, 하나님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가장 큰 응답입니다. 그래서 진정 문제가 문제가 아니고 재앙이 재앙이 아니고 우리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 가장 이 시대가 원하시는 그 전도 운동을 하는 하나님 원하시거든요. 올해에 우리는 꼭 아셔야 될 거면 옛 틀을 버리고 새 틀을 준비하는 시간표입니다.
그리스도의 이 비밀을 누릴 수 있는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모든 문제와 사건은 나에게 나의 그릇 키우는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나로 인해서 내가 변화되고 내 가정이 변화되고 내 현장이 변화되고 나의 사업, 나의 업, 나의 학업에 하나님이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 우리의 최종 목표겠죠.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겁니다. 정말 이 은혜를 누리면 내가 아무리 아따고 안 하고 내가 뭘 안 해도 변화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은혜 못 받으면 현장은 계속 문제 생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작품이 일어나죠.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작품을 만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 시대의 미스바 운동, 이 시대의 미스바 운동 통해서 로마서 16장의 일꾼으로 역사의 길이 남을 그 한 사람으로 우리가 나와야 하는 겁니다. 단지 우리 인생이 아웅다웅 하다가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로 로마서 16장으로 교회를 세워가고 목회자를 세워가고 또 우리 후대를 세워가는 그런 교회로 우리가 자리 이렇게 하나하나 자리매김을 가야 되겠죠. 우리를 통해서 지금 우리 교회 아직 후대들이 없는데 후대들이 계속 일어나야 돼요. 청년들도 계속 일어나야 되겠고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은혜가 임해야 됩니다. 분명 응답받고 분명 이 복음 누리다 보면 내 삶 속에서 증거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이 은혜를 충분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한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저희를 준비하시키는 그 은혜 속으로, 그 축복 속으로 들어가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언약 잡고 하나님 시간표 속으로, 하나님 역사 속으로 들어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하오니 모든 것이 되어지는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